안녕하십니까, 파이 영웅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좀 하려고 영상 올렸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인데요. 현재 저는 구독자 수가 약 한 500명 정도인데요. 이 영상을 올려서 일주일 후에 과연 몇 명이나 구독자가 불어나고 좋아요가 눌려지는지 테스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인간의 심리를 보기 위해서 해보는 것인데요. 오늘은 4월 23일 0시인데 4월 29일 11시 59분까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좋아요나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알람 설정을 번거롭지만 올려주시면 향후 파이코인 알리기에 더없이 좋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발표하지 않을 거예요. 저 혼자만 알겠습니다. 욕심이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테스트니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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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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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계속 외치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한 분이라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실지 상당히 의문이 가는 겁니다. 저도 실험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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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외치다 보니 슬슬 잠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잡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